속의 내면이 내가 엄청 많이 바뀌어졌어. 예전에 마음 같았으면 병도 안 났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서울 백옥센터의 이미경입니다. 제가 류마티스를 10년 넘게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안 다녀본 병원이 없고, 지금은 류마티스가 이게 흔해갖고 조금만 아프면 류마티스과가 있어서 금방 병명을 알았었는데, 제가 앓던 그 초창기에는 이 류마티스라는 병이 병명도조차 없었던 거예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만성 염증성 질환인데요. 염증이 심해지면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연골, 뼈로까지 염증이 퍼져 뼈에 변형이 일어나는 무서운 병입니다.
양쪽 다리로 왔어요. 전 류마티스가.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버갖고 걸음도 제대로 못 걸을 정도로, 지금 보면 여기도 이렇게 수술할 자국이 있었는데 이제 고칠 수가 없다고 더 진행이 안 되게끔 약으로 처방받아서 약을 먹을 수밖에 없다고 이랬는데, 약이 독하다 보니까 제가 소화를 시키지를 못하더라고요. 몸이 너무 차요. 냉해갖고. 그러니까 밥만 먹으면 그냥 막 그냥 설사하고, 그 바람만 조금 불어도 감기가 확 와버리고, 그러니까 이 혈액순환이 안 되고 몸이 차다 보니까 이게 막 아픈 거야. 삭신이 다. 이 삭신이. 어느 날 이제 상사님 유튜브를 보고 법문을 하시는데 <laughs> 류마티스를 낫게 해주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어머, 뭐지? 내가 뭐야? 병원에서도 못 고친다는 병을 의학에서도 그게 치료가 없다는데, 그냥 더 진전되지 않을 정도로 고통만 이걸 해소를 시켜주는 건데 죽을 때까지 약을 먹어야 된다는데, 어머 이게 뭐야? 그러면서 낫게 해준다니까. 낫게 해준다는데 어딘들 못 가. 내 병원을 그렇게 다녔는데, 그럼 가야지 내가. 그리고 그 다음 날에 내가 여기서 사당에 오게 된 거예요.
일주일 동안 힐링한다는 마음으로 건강반 수업에 집중했다는 미경 씨.
그때 당시엔 제가 이제 약사 부처님도 잘 몰랐어요. 그냥 뭐 석가모니 부처님, 관세음보살님만 제가 알았지, 약사부처님 대해서는 자세하게 이제 모르는 상태인데, 내가 아파서 여기 왔는데 내가 상사님한테 맨날 매달리면서 류마티스 낫게 해주세요, 낫게 해주세요. 소리가 안 나와요. 그런 소리가 안 나오고 법문이 내 가슴에 막 짝짝 그냥 이렇게 막 들어올 정도로 막 법문이 그렇게 재밌고 막 이런 게 막 있어. 근데 상사님이 법어라고 부처님께 드립니다. 혹시 아세요?
정작 몸의 건강보다는 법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에 와닿았다고 합니다.
이거. 그 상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당신한테 오라고. 어? 당신한테 오면은 우리를 갈고 닦아서 우리를 부처님한테 드리겠다고. 부처님한테 우리를 나를 드린다고? 그래? 그러면 우리네가 부처님 하면 엄청 멀게 느껴지잖아요. 감히 어떻게 우리를 드려? 근데 상사님이 드리겠다는 거야. 우리를 갈고 닦아서. 그 법어를 가만히 둔 거. 그래? 그럼 상사님만 믿고 따르면 나를 부처님한테 드리겠네? 그때서부터 아마 내가 이제 나쁜 언행이나 나쁜 습관이나 뭐 이런 게 이제 행동이나 뭐 이런 게 나올 때쯤에 그 생각이 번떡 나는 거야. 어머, 상사님 나를 부처님한테 드리겠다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니까 내가 나쁜 거는 멀리하게 되고 선한 생각하게 되고 착한 일 하게 되고 자꾸 그런 쪽으로 이렇게 나를 변화를 시키는 것 같으시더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오시기는 진짜 몸이 아파서 오셨는데 마음에서부터 이렇게 좀 뭔가 바뀌어가는
몸이 아파서 왔는데, 예. 나는 마음부터 왔어요. 그게. 여기 와서 상사님 법문 듣고 수행하다 보니까 이 류마티스는 싹 잊어버린 거야.
증상이 괜찮아진 거예요?
좋아졌어요.
어떻게 좋아진 거예요?
수행만 했어요. 수행만 했는데 고통이 없어요. 그 양약에 대한 그 부작용으로 내가 너무 무섭다 보니까 안 아프니까 한번 끊어볼까 하는 마음에 그걸 끊은 거야. 근데도 안 아파. 그게. 그래서 약을 끊고 그냥 지냈어요. 그리고 괜찮더라고. 일단은 내가 아프지가 않으니까. 뭐 바쁜 일이 있어갖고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제 수행을 이제 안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재발이 됐네. 류마티스가 재발이 됐는데 이거는 예전에 아픈 거보다 3배로 아파. 3배로.
밤송이가 이 살을, 이 뼈를 이렇게 힘줄을 이렇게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시로 찌르는 느낌, 욱신욱신 이런 게 막 엄청 무겁고 여기가 멍하니 이 네 살 같지가 않고 여기가 멍하니 안개를 잔뜩 집어넣는 그런 느낌. 다리가 아파서 지금은 이것이 내가 지금 이것이 가부좌가 잘 돼요. 이렇게 자부가 잘 되잖아. 전에는 이게 안 되더라고. 내가 아 그래, 내가 이번에는 내가 상사님한테 집중가피를 한번 받아서 아 이거를 좀 어떻게 좀 해보자. 그리고서는 4일날 되는 날 봤는데 이상하게 옛날에 내가 두 가지 일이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이 나면서 여기가 묵직하더라고요.
저희 친오빠가 아주 젊은 30대 중반의 나이로 암에 걸려서 병원에 치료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올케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오빠가 지금 죽었어. 그 소리와 함께 저는 온몸이 정지가 되면서 가슴에 큰 구멍이 뚫리며.
그래도 내 딴에는 용서하고 용서하고 다 해서 나는 다 잊고 이랬는데 어머 이게 안 풀어졌구나. 내 속에서 이건 안 풀어졌구나. 진짜 이 가슴 속에 이 곳곳에 이 세포들이 그 고통받은 거를 내가 몰랐던 거야. 그러더니 막 한참을 막 이제 이렇게 소리내서 막 우는데 그때 제가 처음으로 부처님 불광을 제가 체험했잖아요. 이런 주먹만한 뜨거운 불광이 이 가슴에 막 올라오면서 이 뜨거운 불광이 여기를 막 휘집으면서 이거를 치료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러더니 여기가 가슴이 막 뻥 뚫리는 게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고 가슴이 환한 게 그때 아우, 그랬는데 내가 너무너무 감사한 거야. 이거는 내가 뭐라고, 어? 진짜 내가 뭐라고. 이 죄 많은 내가, 이 업장 많은 내가 아우, 뭐라고 진짜 부처님이 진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게 생각이 드니까 아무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그 마음속에 그냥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만 생각이 막 들어. 상사님한테도 그냥 감사합니다, 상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막. 그러고 나니까 이 다리가 아픈 게 싹 가셨어요. 이 몸도 그렇게 가벼워요. 아직까지도. 그거를 풀어서 건강하지 않았을까. 상사님 말 맞다나. 그게 가슴에 엉거리가 있으면 그것이 다 풀어내야지만 내 몸이 건강해진다고 상사님 말씀하셨거든. 너무 감사하죠. 고맙고.